야, double kill. Nice. 와, 뭐야? 답일 것 같은 느낌인데 우리 팀이 이제 얼마나 많이 죽을까? 발리라 좀 빡세긴 한데 발리라 잘 피해볼게요. 아바 있으면은 할만할 수도 있어. 아, 서로서로 이거 지레투로 가갖고 진짜 괴롭히겠다 상대. 아씨 짜증나.
사, 삼, 이.
현란한 발로님. 신영우 출시되면? 신영우 출시되면 조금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좀 빡셀 듯?
유전자 증강 완료.
아, 죽었다 이거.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발리라가 잘 보네. 니들 큰일났다. 발리라 부계정이다. 좆됐다. 존나 잘하는 애다. 진짜 이 게임 어떻게 흘러갈까 게임이. 발리라가 나만 조지는데? 개자식이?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아,
쟤네도 진짜 못됐다.
오케이. 이러면 나이스해. 일 대일 교환이면.
우와!
파괴자 파괴됨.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누가 양학 제일 잘하나? 어? 발라가 잘하나? 아니 뭐야, 제라툴이 제일 잘하나? 발리라가 양학 잘하나? 천하제일 양학대 누가 더 잘하나? 보자. 키야, 양학 지리긴 하는데 발리라? 초반에 세가지고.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가.
어? 이걸 싸운다고? 자식이. 어? 얘 고치는 것도 와 진짜 뭐 고통만 주려고 이렇게 갔니? 하는 사원에서? 와 진짜 이거는 나 이거 지면은 우리 아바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아. 빡게 맞게. 야, 더블 킬 지렸는데? 서로 그냥 조합이 힘들어갖고 막, 막전이에요 막전.
어, 안 돼. 요새를 잃었어.
한꺼번에 두 명을?
어, 이 발리라 개자식 진짜 양아 오지게 한다 님들. 나이스. 어어어.
후퇴하라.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저는 초반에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발리라가 제 초반에 애들 다 잡고 다녔고, 후반에 이제 제가 한번 이제 애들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공허가 널
아, 좆됐다.
유전자 증강 완료.
뭔데요?
그렇죠. 난투하는 느낌이죠. 이게 빠데 이런 식으로 잡히면 난투하는 느낌이에요, 원래. 그러니까 이게 지금 히오스에 조금 어울리고, 이런 매치업이, 아, 히오스래. 롤이랑 어울리고, 이게 지금 롤이랑 똑같거든. 삼 라인에서 난투극 하는 거. 근데 롤도 진짜 빡센 데 가면 난투극 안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죠.
잘가, 요리야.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아, 아깝다. 좀 세세하게 좀 했으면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생물체 아바투르
아니, 은신일지 진짜 씨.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더 강해지고 개선됨.
뭔데요?
공생부위 연결 개선됨.
아우, 까비. 그냥 살아버릴걸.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아, 또 살아? 아, 나 진짜 살면 너무 아쉬운데?
무너져가.
나이스.
훌륭한 생물체 아바 유전자 증강 완료.
와, 뭐야? 브라토 나쁘지 않지.
양상수
아, 이거 제라툴 없으면, 제라툴이 발리라 없으면 나도 못 들어가는데? 아우, 씨발, 이거 뭐야. 아, 좆됐다. 아, 일 번 눌렀는데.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잘 노렸네. 어, 지뢰 밟으면 된다. 한 번만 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요새를
못 죽이는데, 이러면? 메피 궁!
저기요, 모습을 드러내. 아직이다.
아직이다. 와, 메피가 씨발. 메피 씨. 메피 존나 사기다, 메피도. 그 기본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이제 조합다운 조합 있어야 돼.
말하다.
<gasps> 나 죽는다.
새로워진 기분.
발리라 어디지? 발리라 찾아야 되는데.
명예가 이끄는 대로.
공생고리 연결 개선된
응,
우와!
쟤네들 진짜 못됐다.
얘 진짜 세다 근데 발리라. 어, 딜 엄청 세다 이거 절개가.
위험에 빠졌다.
존버 고고싱.
내 소명을 다하리라.
오케이, 오더 좋았다 님들. 음, 하나만 먹어도 나쁘지 않거든.
경계를 늦추지 마라.
좆됐다.
강해지고 개선된
와줘서 고맙다. 위험에 빠졌다.
좆됐다 좆됐다.
내 나를 무너져가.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도와줘서 고맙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 없다.
음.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씨. 양학은 내가 마무리했다. 개자식. 발리라 좀 치네.